고객이나 함께 일하는 분들 또는 파트너사 등등에다가 명함을 받았을 경우에 연락처 등록을 어떻게 하시나요? 연락처 등록을 아주 스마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모바일 앱을 하나 설치를 할 건데요. 앱스토어에 가셔서 오피스렌즈라고 하는 이 앱을 찾아서 설치를 해줍니다. 자, 오피스렌즈 같은 경우에는요, 설치가 되고 나면 사용 시작을 누르시면 MS 개인 계정 또는 Office365 회사 계정으로 둘 다 무료로 로그인을 해서 함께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주소는 입력을 하셔서 로그인을 하시면 되고요. 자, 명함을 받은 것을 여기 모드를 누르셔서 명함으로 놓고 명함을 놓고 사진을 찍습니다. 자, 그 외에 명함 모드 외에도 문서나 화이트보드, 사진 이런 걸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일단 설명은 명함으로 놓고 사진을 찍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명함이 사진으로 찍혔습니다. 자, 저장 버튼을 터치를 하시면 이렇게 저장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자, 이름을 바꿔주시고 이름을 바꾸지 않으면 그냥 오피스 렌즈에 읽어드린 날짜로 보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저장 위치를 원노트에 연락처 더하기 이미지로 체크를 하시고 위쪽에 체크 버튼을 터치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잠시 후에 명함이 저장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장된 것 중에서 연락처 쪽을 터치를 하면 핸드폰에 연락처로 바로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명함에서 읽어드린 정보 모든 것이 그대로 다 들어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원노트로 불러드린 건데요. 자, 이건 처음에 읽어드린 것을 어느 페이지에 할 건지 선택만 해 놓으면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컨택이라고 하는 그 페이지로 가게끔 해놨는데요. 자, 명함에서 사진 한번 찍었을 뿐인데 읽어드린 모든 정보가 텍스트로도 들어오고요. 사진으로도 들어오고요. 자, 이곳에 보시면 V카드로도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V카드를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내 아웃룩의 연락처까지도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내 연락처, 아웃룩 연락처가 뜨게 되면 여기에서 수정할 거 수정 또는 더할 내용을 더하고 저장 버튼을 누르면 아주 쉽게 연락처 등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진을 한번 찍고 읽어드렸을 뿐인데 그냥 핸드폰 연락처에도 아웃룩 연락처에도 또 내 원노트에도 정리가 될 수 있어서 매우 효과적으로 연락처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